안녕하세요. 북씨네 서재입니다. 왕가위 영화를 보는 일은 영화에 대한 새로운 체험을 의미합니다. 그의 영화에서 스타일은 전부입니다. 서사는 극도로 단순화되어 있고 이야기 밖 요소들이 서사의 빈틈을 채워갑니다. 화양연화 속 장만옥의 고혹적인 치파오와 대사 대신 울려 퍼지는 음악, 인물들의 심리를 말해주는 카메라의 구도와 워킹은 이 영화가 담고 있는 사랑의 상실 혹은 삶의 덧없음을 미장센만으로 전면화합니다. 나온 지 20년 이상 흘러도 여전히 관객을 매혹시키는 이 영화의 힘은 절지의 미니멀과 흘러넘치는 이미지가 빚어내는 강렬한 페이소스 때문일 것입니다. 영화가 끝난 자리에 남은 이미지는 관객의 마음을 적십니다. 사랑하는 연인에게 가아 닿을 수 없는 절절한 그리움은 폐허의 유적지에 영원히 봉인되고 그 알싸함은 스크린 밖 관객의 오랜 기억을 헤집어 놓습니다. 지난 사랑의 기억만큼 감미로운 고통은 없기 때문입니다. 한때 사랑했지만 현실의 자장으로 끌고 올 순 없었던 지난날의 연인을 떠올리는 일은 내 삶의 화양연화를 복귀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남자 주인공 차우의 포마드 발라 가지런히 빗어넘긴 머리와 넥타이 맨 흰색 와이셔츠, 그리고 여주인공 수리첸의 높은 목선과 꽉 찌는 치파오 라인이 발하는 아름다움은 복귀 불가능한 과거를 회상하는 기억법입니다. 영화가 제작된 1999년의 시점에서 1960년대로의 시간여행은 연인 간 이별이라는 개인적 서사를 빌어 과거 영국 통치하에서 부흥하기 시작했던 홍콩의 지난날에 대한 그리움이기도 합니다. 영화 속 호텔 룸넘버 2046은 무작위의 숫자가 아니라 홍콩의 일국양제의 마지막 해를 말한다는 감독의 지적과 제 영화는 전부 홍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는 그의 고백은 이 영화를 다시 보게 만듭니다. 영화는 1962년 홍콩의 비좁은 아파트에 차우와 수리첸이 같은 날 이사를 오게 되면서 서로 부딪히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신문사 편집 기자인 차우와 무역회사 비서인 수리첸에게는 각자 배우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아내와 남편은 출장과 외박이 잦아 차우와 수리첸은 늘상 혼밥을 하며 외롭게 지내다 서로의 배우자들이 연인임을 알게 됩니다. 이제 이들은 사랑에 빠졌을 배우자가 되어 어떻게 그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역할극 안에서 서로를 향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방을 제외한 부엌과 휴게실을 공동으로 하는 주거 구조와 서슬퍼런 이웃의 눈초리 속에 젊은 남녀의 분류는 가당치도 않습니다.
간통이 금기시되었던 보수적 사회에서 서로에 대한 애탐은 연기 속에 감추어둡니다. 어디까지가 진짜 자신들의 마음이고 어디까지가 액팅인지 모호합니다. 정말 그들 배우자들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증표인 어디에도 없고 그들 사랑이 진짜인지도 모호합니다. 유메지의 테마와 더불어 적재적소에 흐르는 Quizás Quizás로 시작하는 OST는 그 어휘가 말해주듯 어쩌면 사랑일지 모르겠다고 암시하는 듯합니다. 이 영화가 구현하는 미학은 모호함 혹은 역설에 있습니다. 에로티시즘은 눌러놓은 욕망 속에 만개하고 시간이 멈춘 듯 느리게 흘러가는 카메라는 흘러가는 시간을 반복적으로 보여줍니다. 좁은 방에서 함께 하룻밤을 보내도 흐트러짐 없는 정갈한 차림은 단속된 욕망으로 읽히고 성욕은 식욕으로 대체됩니다. 사랑의 미로들이 쏟아져야 할 자리에는 심장을 파고드는 비트를 가진 음악이 흐르고 사무치는 표정 가득한 얼굴만이 화면을 채웁니다. 장만옥이 수시로 갈아입는 치파오는 시간의 경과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붉은색과 연두색 사이를 오가는 그녀는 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할 때는 빨간색 옷을 입고 레드카펫 위를 걸어 연인에게 향합니다. 차우가 자신의 꿈이었던 무협소설을 그녀와 함께 쓰기 위해 빌린 2046호 호텔에서 현실에서 불가능한 사랑을 픽션의 세계 속에 이어갑니다. 서로에 대한 갈망이 아무리 커도 그들은 불륜을 저지르는 배우자를 비롯한 그들 주변처럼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수리첸이 말하는 우리는 그들과 다르잖아요를 지키기 위한 고군분투가 이들 사랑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눈물도 이별 연습의 역할 안에서 터져 나옵니다. 하지만 겹겹의 갑옷으로 감정을 싸매도 사랑하는 마음은 비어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영화는 그와의 만남에 그녀는 수줍어 고개 숙였고 그의 소심함에 그녀는 떠나버렸다라는 자막으로 시작합니다. 먼 훗날 기억하는 아름다운 한때의 사랑 이야기가 화양연화입니다. 그들의 진짜 속마음은 차우가 그녀를 떠난 싱가포르에서 자막으로 흘러나옵니다. 내게 티켓이 한 장 더 있다면 나와 함께 가겠소? 내 옆에 한 자리가 있다면 내 곁으로 와주겠어요? 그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떠난 데에는 아마 그 사랑의 끝이 어떠할지 알기 때문일 것입니다. 대신 이별의 알싸한 아픔을 평생 간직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사랑에는 흔적이 남습니다. 1966년의 시점에서 차우가 앙코르와트의 구멍난 천년 고목에 그들 사랑의 비밀을 속삭이고 진흙으로 봉인해 두었다 해도 말입니다. 수리첸이 혼자 키우는 사내 아이 융은 어쩌면 이들 사랑의 결실인지 모릅니다. 영화로웠을 과거를 품은 폐허의 자리 앙코르와트가 아름답듯 사랑의 순수와 낭만 역시 닿을 수 없고 가질 수 없음에 있습니다. 윤색되고 미화된 사적인 기억만이 오직 화양연화의 그때로 기억됩니다. 화면을 가득 채운 좁은 복도와 어둑신한 밤거리, 추적추적 내리는 빗속의 처량함, 오직 국수통을 흔들며 지나가는 그들 모습은 실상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아닌지 모릅니다. 감독은 그들을 답답하게 프레임 안에 가두고 심지어 창살 모양의 그림자 안으로 밀어넣은 채 찍었습니다. 그것이 세상이 보는 그들의 현실임을 말해주듯 말입니다. 바람피는 자신의 배우자들과 필사적으로 다루고자 했어도 결국 50보 100보이고 많은 일들은 나도 모르게 시작됩니다. 그들 사랑이 국수집으로 향하는 계단의 스침에서 시작되었듯 엇갈림은 사랑의 핵심입니다. 시간이 흐른 뒤 싱가포르에서 자신의 흔적을 차우 집에 남기고 온 수리첸이나 차우가 수리첸을 못 잊어 홍콩의 옛집을 찾지만 젊은 여자가 아이 하나 키우고 살고 있다는 말에 그저 돌아서는 장면은 가 닿을 수 없음이 사랑의 본질이라 말해주는 듯합니다. 왕가위 말처럼 에로티시즘의 근원은 육체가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고 욕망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꿈이 맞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행위보다 사랑할 때의 무드가 더 중요합니다. 사랑이란 낭만적 환상의 극대화이기 때문입니다. 타이틀 In the Mood for Love는 정곡을 찌릅니다. 무드는 배경이 아니라 전부이며 왕가위는 자신의 스타일로 그것을 기막히게 구현해 놓았습니다. 소품으로 등장하는 보온통이나 커피잔, 타자기, 전화기 등은 그저 배경이 아니라 시대를 말해주는 지표이자 영화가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유물이 되어버린 그것이 그리운 것은 여기에 없는 과거의 흔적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완료형 사랑이 아름다운 것은 안전하고도 아름답게 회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장만옥이 30벌 넘게 갈아입은 매혹적인 시페오는 현실의 사랑과 얼마나 유리된 것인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입니다. 청순과 고혹 사이를 오가는 그녀 모습은 그럼에도 스크린 밖 지난 사랑을 떠올리는 우리네 기억법과 맞닿아 있습니다. 강박적으로 보여주는 시계가 말해주듯 유한한 생명을 가진 우리네 삶은 덧없습니다. 사랑도 그렇고 삶도 그렇습니다. 그러하기에 아름다운 것인지 모릅니다. 폐허의 유적지 앙코르와트는 그 사멸의 이유로 신비롭습니다. 그곳에 혼자만의 비밀을 털어놓듯 새겨놓은 사랑 이야기는 이제 전설이 되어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다시 홍콩 이야기로 되돌아가려 합니다. 이 작품을 한때 프랑스 식민지였던 캄보디아에서 마무리 지은 이유는 우리의 식민지 시절에 보내는 작별 인사였다라고 왕가위는 말했습니다. 감독에게 화양연화란 그의 기억에 영원히 각인된 홍콩을 소환해 모든 애정을 쏟아 그 시절을 재창조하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인터뷰어가 왕가위에게 묻습니다. 그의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아름답게 찍히는 게 너무 신기하다고. 왕가위는 답합니다. 아시겠지만 아름다운 걸 좋아해서 그렇게 찍는 게 아닙니다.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찍는 것입니다. 그게 왕가위 세계의 본질이고 핵심입니다. 쓸쓸하고도 위태로운 아름다운 말입니다. 그리움을 아름다운 질병이라 했던 누군가의 말이 떠오릅니다. 도저한 사무침은 지난 사랑의 비루함을 견뎌내게 합니다. 에로티시즘을 몸이 아닌 마음으로 구현해낸 왕가위. 그의 영화는 그래서 오랫동안 각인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